절반만 말해진 거짓. 신용목. 이제 놀라지 않는다. 새가 실수로 하늘의 푸른 살을 찍고 들어간다 해도 그것은 나무들의 짓이라고. 오래전 내가 청춘의 주인인 슬픔에게 빌린 손으로 연못에 돌을 던졌던 것처럼 공원의 새들을 모조리 내던지는 나무들, 서서 잠든 물의 무덤들, 저녁의 시체들, 가을이 새 울음을 짜내 신의 예언을 죄다 붉게 칠했으므로 이제 집으로 돌아가자. 그날 마지막으로 던졌던 반지의 금피테를 가진 달빛조차도 손목을 그은 청춘의 얼굴로 늙어가니 집으로 돌아가 최대한 따뜻한 밥을 하고 뭇국을 끓여 상을 차리고 마음을 지우고 나면 남는 자신을 앉히고 눈에서부터 긴 눈물의 심을 빼내기라도 한다면 구겨진 옷가지처럼 풀썩 쓰러질 자신을 향해 밥그릇 속에서 달그락거리는 수저 소리로 걸어가거나 형광등 빛을 펴 감싸주며, 아니면 집으로 돌아가 온몸 뜨거운 물에 흠씬 적신 뒤 뿌옇게 김서린 거울을 훔치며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 나는 내 몸이 아프다. 내가 내 몸을 앓듯이. 그러니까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위로가 있어서 물끄러미 나라고 이름 붙인 장소에서 가여운 새들을 울음속으로 날려보내며 중얼거린다. 절반만 거짓을 믿으면 절반은 진실이 된다고. 어쩌면 시는 우연을 즐기는 내기꾼 같아서 하나의 운명에 보색을 섞어 빙빙 돌린다. 그러나 여름을 윙윙거리던 공원의 벌들도 열매가 꽃의 절반을 산다고 믿지 않는다. 꽃이 열매의 절반을 가졌다고도 믿지 않지. 다만 우리가 별들의 회오리 속에서 청춘을 복채로 들었던 모든 예언은 절반만 말해졌다는 것. 그리고 그 나머지를 실현하기 위하여 삶이 아프다는 것.
이제 놀라지 않는다. 모든 나무가 지구라는 둥근 과녁을 향해 날아든 신의 화살이었다 해도, 우리가 과녁에 뚫린 구멍이라 해도, 뽑힌 나무라 해도, 나무는 자신의 절반을 땅속에 묻고 있으므로 내가 거울 속으로 손을 집어넣어 자신의 목을 조르는 밤을 견디는 것처럼. 여러분은 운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떤 사람은 운명을 믿고 어떤 사람은 운명을 믿지 않습니다. 아마도 대개의 입장은 운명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운명은 바꿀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이는 분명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태어난 환경이 어떻든, 우리가 어떠한 공간을 겪고 경험하게 되든 우리에게 주어진 몫이라는 것이 항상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 시의 화자가 말하는 것처럼 바뀔 수 있는 그 절반의 운명을 바꾸어내기 위해 우리는 모두 삶이 아픕니다. 운명이란 것은 분명히 바꿀 수 있는 것이지만 처음에 그 출발점은 우리의 삶을 결정하는데 지대한 영향력을 끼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한때 금수저, 은수저, 흙수저 이런 말들을 사용했던 것처럼 그 태생적인 출발점이 어떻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많은 것을 제한당하거나 아니면 어떠한 선택을 강요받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운명을 순순히 받아들인다거나 우리의 삶을 그냥 쉽게 내어주고픈 생각은 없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인해 비로소 우리의 삶이 시작되는 것이고 우리의 삶이 타인의 삶과 달라지는 부분도 우리가 그 정해지지 않은 부분을 살아내는 과정 속에서 만들어지는 것일 겁니다. 그 과정은 분명 힘들고 아픈 일이지만 그럼으로 인해 우리가 우리의 존재가 진정 탄생하게 된다는 생각을 한다면 그렇게 비싼 값을 지불하는 것만은 아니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우리가 운명이 차라리 정해져 있으면 하고 바랄 때도 있을 겁니다.
그 바꾸어가는 과정이 너무 힘겹고 고달프기 때문에, 또 그 과정은 결코 예측할 수 없는 영역이기 때문에 차라리 쉽게 결정되고 말지라도 정해져 있는 무언가를 바라게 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훌륭한 문학작품일수록 그 의미가 쉽게 종결되어 버리지 않듯이, 그럼으로써 오히려 더 많은 가능성을 창조해내듯이 우리도 그 정해지지 않은 부분을 통해서 삶의 가능성을 얻게 됩니다. 의미가 종결된 삶은 아파하는 것보다 훨씬 더 지독한 권태와 괴로움에 시달리게 됩니다. 저는 의미가 종결되었던 순간을 한때 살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뼈저리게 느낀 것이 삶을 온전하게 하면서 의미를 종결시키는 것보다는 차라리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상처받는 것이 삶을 더 평안하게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아무런 새로운 자극도 없는 공간에서 하루 이틀 이상을 보내게 되면 뇌 기능은 현저히 떨어져서 우리는 정상적인 체계로 감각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때는 구체적인 통증은 없을 테지만, 그러나 그 상태, 자기의 무력해진 상태를 경험하는 것은 그 어떤 구체적인 아픔과 통증보다도 훨씬 더 큰 괴로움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어떻게 본다면 이런 부분이야말로 우리에게 정해진 절반의 운명인 셈이겠지요. 아플 수밖에 없으면서도 멈출 수가 없는, 문득 시지프스의 바위가 생각이 납니다.